모닝 그레이스, 동정과 친절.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레위기 19장 9절 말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는 그들의 동정과 친절과 자비심을 받아야 할 대상이 항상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가난한 자들에게 땅의 소산의 얼마를 먹을 수 있는 권리를 주었습니다. 이 허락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들을 지나가다가 곡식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창조주께서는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자들의 생애에 고통을 덜어주고 희망의 광선을 가져다주고 명랑한 빛을 비추시려고 이와 같은 대비책을 세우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